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생명입니다. 오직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이 죄로 인해 죽었던 어두움의 권세에 사로잡혔던 우리가 생명을 얻게 됩니다. 구원받습니다. 이것이 진리인 하나님의 말씀이요 복음입니다. 다른 길과 다른 방법은 없습니다. 우리의 힘으로 세상의 그 무엇으로도 우리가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어느 사람도, 어느 사상도, 어느 풍조도, 어느 시대도 이를 부인할 수 없습니다. 타협할 수 없는 진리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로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시기 위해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생명을 얻게 하신다라는 예수님의 약속은 단지 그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우리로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누리게 되는 풍성한 삶을 약속해 주고 계십니다. 우리에게 생명을 허락하신 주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이 세상에서 결코 초라하게 살게 하지 않으십니다. 풍성한 삶을 약속하십니다. 그런데 단순히 잘 먹고 잘 살게 해주겠다라는 약속은 아닙니다. 무슨 일이든지 만사형통함으로 아무 어려움 없이 해주겠다라는 보장도 아닙니다. 우리의 믿음은 우리의 손에 주어지는 무언가에 의해 좌지우지될 수 없습니다. 그것은 믿음이 아닙니다. 우리의 믿음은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입니다. 그 친밀한 인격적인 관계 속에서 누리는 풍성함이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고 주님이 우리 안에 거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누릴 수 있는 풍성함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시는 부족함이 없는 풍성한 삶입니다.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회복은 우리가 살아왔던 과거의 어느 시점으로 되돌아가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세상에서 사람들이 정해놓은 행복의 기준과 부요함의 기준과 만족함과 성공의 기준에 도달하는 것을 회복이라고 말씀하시지도 않습니다. 죄로 인해 깨진 우리의 모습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대로 다시 되돌아가는 것, 그것이 회복입니다. 에덴 동산에서의 하나님과의 친밀함을 통해 누렸던 완전한 생명과 풍성함을 얻게 되는 것, 그것이 회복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입니다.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얻게 되는 완전한 평강과 완벽한 기쁨과 온전한 행복으로의 회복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형편과 주어진 상황에 관계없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내가 거하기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거하시기에 내가 하나님과 동행하기에 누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허락되어진 소망입니다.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겠다는 약속의 말씀 붙잡습니다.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우리에게 충만하게 하시겠다라는 약속의 말씀을 붙잡습니다. 우리의 선한 목자가 되셔서 생명과 풍성함을 누리게 하시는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적으로 믿고 의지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가장 확실하고 완전하고 완벽한 회복 탄력성의 비결이 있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이미 이 땅에 오셔서 생명과 풍성함의 회복의 은혜를 선포하신 우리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 은혜를 누리며 살아갑니다. 그리고 약속대로 다시 오셔서 그 모든 것을 완전하게 회복하실 우리 예수님을 소망하면서 오늘을 살아갑니다. 예수님께서 주시는 생명과 그 풍성함의 완전한 회복의 은혜를 날마다 누리면서 또 세상을 향하여 그 은혜를 선포하며 살아가는 행복한 여러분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